안녕하세요. 구글뉴스 읽기 Oldies but Goodies입니다. 오늘 살펴볼 기사는 Shots in Little Arms, COVID nineteen Vaccine Testing Turns to Kids. 작은 팔의 주사, 어린아이에게 코비드 십구 백신 테스트를 시작하다입니다. 기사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nine-year-old twins didn't flinch as each received a test dose of Pfizer's COVID nineteen vaccine and then a sparkly bandage to cover the spot. 아홉 살 된 쌍둥이는 화이자의 코비드 십구 백신을 각각 접종한 뒤 그 자리를 덮기 위해 반짝이는 밴드를 붙일 때 움찔하지 않았습니다. Sparkles make everything better, declared Marisol Gerardo as she hopped off an exam table at Duke University to make way for her sister Alejandra. 마리솔 제라르도는 듀크 대학의 시험 테이블에서 뛰어내리며 누이인 알레한드라에게 반짝이는 것은 모든 것을 더 좋게 만들어 라고 말했습니다. Researchers in the U S and abroad are beginning to test younger and younger kids to make sure COVID nineteen vaccines are safe and work for each age. 미국과 해외의 연구원들은 코비드 십구 백신이 각 연령대에 안전하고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더 어린 아이들을 테스트하기 시작했습니다. The first shots are going to adults who are mostly at risk from the COVID virus, but ending the pandemic will require vaccinating children too. 첫 번째 예방접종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가장 큰 위험에 처한 성인을 대상으로 하였지만 대유행을 끝내려면 어린이들 역시 예방접종을 해야 합니다. Kids should get the shot, Marisol told the Associated Press this week after the sister participated in Pfizer's new study of children under age twelve. 마리솔 자매들은 이번 주 화이자의 십이 세 미만 어린이에 대한 새로운 연구에 참여한 후 에이피통신에 어린이들은 주사를 맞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So that everything might be a bit more normal, she is looking forward to when she can have sleepovers with friends again. 모든 것이 좀 더 정상적으로 되도록 그녀는 언제 다시 친구들 집에서 잠을 잘 수 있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So far in the U S, teen testing is the fastest along. Pfizer and Moderna expected to release results soon showing how two doses of their vaccines perform in the twelve and older crowd. 지금까지 미국에서 십 대들에 대한 백신 테스트가 가장 많이 진행되어 왔는데 화이자와 모더나는 곧 그들의 백신이 십이 세 이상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작용했는지를 보여주는 결과를 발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Pfizer is currently authorized for use starting at age sixteen. Moderna is for people eighteen and older.
화이자는 현재 십육 세부터 사용이 허가되어 있으며 모더나는 십팔 세 이상부터 사용이 허가되어 있습니다. 화이자는 이달 이십오 일 십이 세가 되지 않은 어린이 백사십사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 착수하였습니다. 첫 번째 백신 접종자는 구 세 쌍둥이로 두 아이는 지난 수요일 미국 듀크대에서 이 회사가 개발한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았습니다. 모더나는 최근 화이자의 새로운 실험과 유사한 연구를 시작하였는데 두 회사 모두 육 개월 정도의 어린아이에게 백신을 접종하기 위해 노력하면서 각 연령대에 맞는 적절한 복용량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국 아스트라제네카와 미국 존슨앤존슨 역시 어린이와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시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육 세에서 십칠 세 어린이 삼백 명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진행할 예정이고 존슨앤존슨은 임상시험 대상을 십이 세에서 십칠 세 청소년을 대상으로 시험을 진행하고 향후 대상 연령을 더 낮추겠다는 계획입니다. 국가 인구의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전염병에 대한 면역력을 가지는 집단 면역을 달성하려면 어린이들과 청소년에 대한 접종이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어린이와 청소년들에 대한 코로나십구 백신 임상시험과 접종은 후순위로 밀렸는데 어린이와 청소년은 성인이 될 때까지 면역체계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백신을 만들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성인은 임상시험에 등록할 때 본인의 동의만 있으면 되는 반면 어린이와 청소년은 본인과 부모가 모두 동의해야 해서 더 많은 단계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임상시험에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구글뉴스 읽기 Oldies but Goodies였습니다.